팡이요.
자, 녹화를 시작하고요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와, 저도 지금 1주년째 게임을 하고 있는데 벌써 1주년이 돼버렸어요. 그래서 1주년 업데이트 기념해서 신규 무기, 신규 mastery, 신규 직업, 사이드란, 낫 같은 게 나왔습니다. 오! 요거 완성, 완성. 와, 사이드 들어있어서 컬렉. 와, 씨. 나 99%였는데 이거 93% 됐네. 그리고 아바타 이제 새로운 장판들이 좀 나와가지고 제가 일단은 패키지를 전부 다 구매한 상태입니다. 자, 일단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개랑 소환권. 이 소환권은 오! 전설 하나 나왔다. 뭐야? 이거 원래 확률 좋나요? 10%야? 와, 나이스! 와, 990 뽑기. <laughs> 오, 영웅 나이스. 가는 길에 영웅 하나 나왔고. 뭐야, 다이아로 소환하는데? 뭐야? 아, 저거 990개 저거는 그냥 일반 뽑기예요? 아, 어차피 난 다 해야 돼요, 여러분. 야, 그냥 아바타 그냥 풀장판 때리겠는데? 1300장이면 이거 뭐 하루 종일 까야 돼? 아, 이번 패키지가 말이 안 되네, 1주년답게. 그리고 로드나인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패키지를 너무 안 내. 이번에 좀 시원하게 낸 것 같아요. 아, 근데 신화 아바타가 새로 안 나오네. 형님, 이거 추가로 안 내면 안 되는 게 자꾸 이게 쌓여요. 이거 어떻게 할 거야? 신화 더 뽑으면 이거 어떻게 해, 이거. 상시 소환 이거 몇 장이야, 이거? 일단 풀로 좀 뽑고 생각할까요? 자, 1320장 연타합니다, 여러분. 오늘 전투력 꽤 많이 올라가겠는데? 생각보다 금방 까네요. 오케이. 이러면은 상시 소환까지 전부 다 한 거거든? 일단은 지금 영웅 쪽이 장판이 두 개가 비었죠. 이거 일단은 봤죠? 발토르랑 아셈. 일단 이거 영웅 이러면 풀장판 되는 거고, 이제 아바타 합성만 남은 건가? 영웅 풀장판 됐죠. 자, 전설 이번에 두 개가 추가가 됐죠. 그래서 인내무시 80, 방관 40, 상저 와시 미쳤네 이거 옵션. 근데 막상 뽑고 보니까 영웅이 막 그렇게 많지는 않네. <laughs> 이 막상 보니까 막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다. 연출 스킵이 나왔는데 이거 스킵 해버려? 일단 2stack 쌓여있다잉. 가자! 제발! 아씨, 또 떨어져. 씨, 내 2stack. 어라? 하나, 둘, 좋아. 가자. 셋, 그렇지! 전설. 나이스! 전설 하나. 아우. 오이. 하나, 둘, 셋! 그렇지! 하나, 슛! 나이스! 전설 2개!
연설.
풀장판 노릴만 한데 오늘? 두 장 일단 나왔고요. 한 장도 하나 가능할 것 같아. 2개. 두 번 떨어지면 가능. 일단 갈게요. 슛! 나이스! 3개. 한 장 더? 나이스!
잘 붙어, 오늘 잘 붙네.
잘 붙어. 떨어져야지. 어? 변수인데? 떨어져야지. 어? 일단은 지금 장판 하나 나왔습니다. 일단 한 바퀴 돌리겠습니다. 슛! 이거 애니메이션 나오는 건 그대로죠?
그건 똑같아. 화면 전환되면은 장판인 거.
슛! 나이스! 화면 전환. 장판 전설 하나 남았습니다.
하나 남았다.
이거 일단 한 바퀴 더 돌리죠. 앞에 거. 슛! 뒤에 거. 슛! 아, 이거 이러면은 이거 너무 돈 아까운데 이거 전설을 또 뽑아. <laughs> 잠깐만. 아, 근데 이거 풀로 돌려야 돼. 이게 아바타 여러분 전설이 한두 푼이 아니에요. 돌리긴 해야 돼.
그래.
그죠? 돌려! 애니메이션 왜 안 떠? 아, 이거 너무 아까운데. 어쩔 수 없어. 돌려! 씨발! 돌려! 애니메이션! 제발. 모리안 나오면 풀장판? 모리안! 풀장판 완료합니다.
역시 돌렸어야 돼. 풀장판 됐다.
자, 전체 풀장판 완료했습니다. 오늘 1주년 업데이트 패키지만으로 이제 돈 쓸 게 다시 아티팩트밖에 없는 건가? 아, 무기 reroll 한번 할까요? 솔직히 저 석궁 하나 있는데 사이드 한번 노려봐. 자, 일리아나 사이드 갑니다. 자, 여러분 갑니다. 아, 찍은 거예요? 어? 저 모양은 뭐지? 이쪽에 뭔가 하나 튀어나왔네? 뭔가 낫 모양 있는 것 같은데? 지팡이? 야, 지팡이 개꿀인데? <laughs> 지팡이가 나와버렸네 그냥. 아, 근데 이거 10강에서 reroll하는 게 이게 쉽지가 않아요. 이게 이거 왜 안 되는 거야? 어차피 이거 두 개 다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누를게요. 시원하게. 45%인데 하나는 붙지 않겠냐? 하나는 붙겠지. 일단은 사이드 보기 전에 신규 사냥터 한번 보겠습니다. 뭐 그 숨겨진 실험실 여긴가? 여기랑 자, 한번 가보자.
욕 많이 먹고 있어.
여기 뭐 사냥이 사냥터 새로 나왔는데 기존에 이제 무덤 3층이랑 거기가 더 다시 좋다고. 아, 몹이 너무 없어.
드랍 테이블도 별로 안 좋아. 중립분들도 많이 안 갈 것 같아.
보스 잡으러 가는 곳이네 그냥.
그렇지.
카말리아 새로 나온 보스. 자, 일단 사이드 장착을 해보도록 할게요. 레벨 쭉쭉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가지. 한 마리 잡을 때마다 몇 up 할까? 자, 레벨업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 한 방에 몬스터 한 마리 잡고 42레벨. <laughs> 이게 게임이지. 사이드는 살짝 떼쟁 포지션이 1대1이 센 거보다는 떼쟁 때 적진으로 한가운데 빵 들어가서 그 근처를 쓸어담는 느낌의 포지션인가 보다. 와, 야, 스킬 이펙트 이쁜 거 봐. 야, 이거 졸라 멋있다. 사실 서브 직업 하나 필요하긴 한데 저는 사실 이제 지팡이 떼쟁 때 지팡이 말고는 못 건드리거든요. 이 신화 지팡이 어떻게 이길 건데. 어떤 무기를 써도 이 지팡이를 넘을 수가 없어요. 아, 일단 75 찍을 때까지 좀 시간이 걸리니까 우리 다이아 충전한 걸로 여러분들 아티팩트 2신화 도전이나 합시다. 자연전설! 오늘 뽑기 왜 이래? 와, 오늘 영웅 좀 안 나오네. 와, 영웅이 너무 안 뜬다. 하나만! 하나만! 아, 씨발! 아니, 28만 다이아로 전설 하나? 여러분 충전하고 있어요. 전설 자연 하나 나오면 그냥 끝나는 건데 또 안 주나? 양심 뒤지긴 했지만 한 번 더 주면 안 되나? 영웅 2개. 와, 뭐야 오늘. 또 이런 식으로 잘 주면 곤란해. 자, 이거 기도 메타 해야 됩니다 여러분. 더 충전 힘든데 오늘 신화 도전은 보여주고 가는 게 맞지 않나. 1 2 세 번째 3 가자! 자, 떠야 돼, 떠야 돼. 그렇지! 오늘 맞아 있구나. 재물 많아. 일단 이거는 태워. 자, 일단 희귀 재물 넣고요. 떨어지고. 괜찮아. 그냥 해, 띠발. 가자! 신화! 씨발! 제발!